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력탁, 노래탁, 태국에서 프로모션 탁타락탁 탁탁 영탁님에 관한 소식입니다. 우리 영탁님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태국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그런데 확실히 영탁님은 타고난 천재에다가 노력하는 천재입니다. 보통 태국이나 다른 나라를 갔을 적에 그 나라 인사말 한마디 정도는 합니다. 그게 아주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영탁 씨는 매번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또 필리핀 마닐라, 또 태국 방콕을 찾아가는데요. 태국말은 특히 또 입에 잘 안 붙고 어렵습니다. 근데 그 나라 말을 외우려고 노력하는 게 사실은 그 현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반대로 우리나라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물론 영탁님을 좋아하지만서도요, 외국 가수가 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말은 잘 못하지만서도 어, 한국 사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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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이러면은 얼마나 감동을 받겠습니까? 태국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nice weather. 아, วันนี้ อากาศ ดี ดีมาก เลย เลยครับ <laughs> 아, 이거 외웠는데 왜 까먹?
그래서 영탁님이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프로에서는요, 우리 영탁씨에게 통역을 하시는 분이 우리 영탁씨 인사말과 함께 앨범 홍보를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영탁씨답게 앨범 홍보 부분은 싹 뺐습니다. 그거는 영탁씨 노래를 들으면 무조건 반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영탁씨 태국 팬들에게 언젠가는 또 모두 만나게 될 거다. 언모만이란 말을 남기면서 또 희망과 꿈을 줍니다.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게 바로 영탁씨의 본 모습, 또 본 인성, 또 천재적인 실력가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는데요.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영탁님, 태국 프로모션 잘 마치고 태국에서도 내 사람님들의 인기 대박 중에 대박인 걸로 확인됐습니다. 네, 영탁 씨가 우리 티비에 나가서 우리 통역하시는 분이 팬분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앨범 홍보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 영탁 씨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우선 이렇게 태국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다는 점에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잘 걸어왔듯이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날을 꿈꾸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는데요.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 언모만이죠. 우리 꼭 다시 만나요.